가가 백나가 아름이에요.
백현! 왜?
여기 또 왜 왔어?
아, 여기 이제 혼자 하면은 허기워기 너무 무섭잖아.
응, 맞아.
여기는 우리 친구들과 같이 허기워기를 할 수 있어.
어? 협동 허기워기?
그래.
헐, 대박.
좋았어, 한번 해보자고.
어, 좋았어. 아, 근데 오빠랑 하면 암인데. 큰일 났네.
아, 뭔 소리야. 너랑 하는 게 훨씬 더 안 걸려.
나 완전 잘해.
어휴, 진짜. 자, 비엔나들아, 우리가 한번 다 들어갔다 와볼게.
우리가 꼭 후기 알려줄게, 얘들아.
안녕.
안녕.
아름아, 여기 어디야?
오, 진짜 허기워기랑 진짜 똑같아, 오빠.
와, 진짜 똑같네.
오빠.
자, 멍청하게 생겨가지고 빨리 일로 와.
어? 알겠어.
오, 근데 여기, 오, 여기 문이, 아, F. 여기 문이 잠겨져 있네?
어, 그럼 여기 여는 건가 보다.
여기도 안 돼 있어.
어, 그러면?
왜?
에?
다 잠겨있으면 안 되지.
에이, 장난감 가게를 어떻게 원래 하는 거야? 응?
그래. 아, 이러니까 망했지, 이러니까.
<laughs> 허기워기 저는 관련 없습니다. 관련 없습니다.
키를 찾았어.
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또 처음 보는 곳인데.
그러게, 난 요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어.
자, 그리고 저기는 이제 색깔 맞춤이 아니라 번호판 맞춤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여기 문이 아니구나.
어, 오빠, 문 열어봐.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자, 열었습니다.
어, 아, 맞다.
오, 위에. 아,
여기 원래 같았으면 여기 기차 다 외워가지고 가는데.
그러네. 기차가 아니라 이거 그건데? 그 번호판인데? 번호를 찾아.
오, 번호를 찾아, 번호, 번호, 번호.
여기에 번호가 있을 거야.
어, 오빠, 여기 빠루 있다, 빠루.
아, 빠루가 있어? 와, 아름아, 여기 환풍구가 있어.
어. 와!
와! 와, 너 짱이다, 아름아.
됐다. 오빠가 앞으로 와.
오!
무서워.
오, 아, 아!
어, 4761.
4761, 오케이.
어, 우와, 여기로 나왔어, 우리. 오, 짱이다.
오, 4761.
간다.
오, 가자! 오, 이거 잘 만들었는데?
어, 그러니까.
매우 허기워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오. 빨리, 빨리, 빨리. 4761?
4, 7, 6, 1.
와, 맞았다.
됐다! 오!
예. 오.
택배 왔습니다. 오.
오, 우와, Q를 누르면은, 야!
어? 와! 아름아!
대박.
와, 아름이 얼굴 그냥 싸가지고 때려버리게!
<laughs> 난 오빠 얼굴 싸대기 때리게.
싸가지고 때려버리게!
아, 좋았어. 이제 든든하다.
와, 든든하네.
갈 수 있어.
고무고무 excuse me!
<laughs> 진짜 고무고무.
고무고무!
오빠 배꼽에서 나오는데?
아, 배꼽에서 나온다고?
어, 해봐.
고무고무 excuse me!
오빠 배꼽에서 나와.
역시 난 대단해. 오, 아름아 여기 위에.
오빠 같이.
아, 나도요.
그래, 너가 해.
저도 지문인식 하고 싶어요.
오케이. 오, 신기해.
우와, 좋다.
같이 갈 수 있어.
오빠 여기 키가 생겼다.
키가 생겼어?
어.
오케이. 어디로 가는 건가? 그럼 키를 빨리 따야 되는데.
어떻게, 오빠 머리 대봐.
머리?
어.
왜?
여기 그냥 못 올라가는데?
그러네. 자.
아, 이래서 협동심이 필요한 그거네.
아, 됐어? 됐어? 됐어?
아니, 내 오빠 안 밟아주는데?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이거 그러면. 아! 거부, excuse me!
아, 맞다.
<laughs> 야, 머리를 쓰란 말이야, 머리를.
오, 오빠 똑똑하다.
여기 아니고요, 일단.
에.
저 여기 맞네. 여기 문 열렸어.
문 열렸어?
바로 이쪽으로.
좋았어, 좋았어.
에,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여기 불 켜는 곳인가 봐.
아, 여기. 오, 그럼 두 명.
어. 잉.
와, 우와, 아름아, 우와.
왜? 우와!
오!
어, 아름이 머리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오빠 나 완전 똑똑해. 뭔 소리야.
나도 그럼 왜?
오빠 벌써 끝났는데, 나? 끝났어.
끝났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짧아, 팔?
저기 왜 불 하나 들어왔어?
아! 순서대로 해야 되나 봐.
아, 순서대로?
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어디?
여기. 오빠, 난 여기 하고 있을 테니까 오빠는 거기 해.
아, 오케이, 알겠어. 자.
두 개 켰다.
아, 그럼 저기도 있겠네.
아, 우리 완전 잘하고 있어. 대박이야.
대박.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초록 색깔이면은 이렇게. 오케이! 초록 색깔 됐어.
이제 나 하나만 남았는데?
자, 여기 파란 색깔 하는 것 같은데. 파란 색깔 여기 있다. 자, 파란 색깔 이렇게 해서.
오빠, 내가 거기 했어.
아, 했어? 아, 그럼 빨리 말해야지.
어.
아, 진짜.
<laughs> 내가 내 거 하나 남았다 그랬잖아.
주황 색깔. 검은 익숙해, 그래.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는 것 같아.
아, 여기 이렇게. 됐다.
와!
와, 됐다.
나와!
우와, 신기해.
우와!
우와.
지문인식을 해주세요. 빙 지켜봐. 왜 난 안 되지?
된 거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된 거야, 된 거야. 됐다 쳐, 됐다 쳐.
됐다 쳐. 뭐가 바꿔진 거지? 여기 원래 이게 있었나?
그러게. 이게 원래 있었어?
잠깐만, 이제 뭐 하는 거야 이제? 아직 뭐 바꿔진 게 없는데? 저기서 불을 켜는 거 같은데? 아, 다 안 된 거 같은데?
아, 다 안 된 거 같아. 다 안 된 거 같아.
오.
그 지문인식을 똑같이 해야 되나 봐. 아, 이거 두 개 했으니까 이게 이제 세 개, 이거 나머지 해라. 이건 거 같아.
아, 그런가?
어.
우리 두 명인데?
똑같은 걸로 이렇게 하라는 거 같은데?
아니야, 대봐봐.
나 왜 안 되죠?
뭐해?
나 안 돼.
됐다, 됐다. 둘이 같이 되니까 이거 올라가네.
우와!
오!
그렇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띵!
와!
예! 불이 켜졌습니다!
와! 진짜 이렇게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그러게. 협동 모드.
오, 됐다, 아름아.
허기워기가 사라졌다.
오, 여기 사라졌네, 진짜.
나 여기를 할게. 뚝.
어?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해도 돼?
여기 열렸어.
그렇네? 빨간색이 없는데 어떻게 한 거야?
아, 여기는 빨간색이 고장났어.
아, 그렇네. 와, 오빠 똑똑하다.
나 완전 브레인일지도?
왜? 오빠.
뭐야? 방금 뭐가 보였는데?
허기워기 혓바닥.
허기워기 혓바닥 파란색이야?
파워에이드를 좋아한 허기워기.
그럼 여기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게.
뭐야.
아, 아까 한번 잡아볼 걸 까먹었다. 와, 뭐 지나갔어.
뭐.
여기 앞에 허기워기 지나갔어.
뻥치지 마, 무섭게.
진짜, 진짜야.
무섭잖아, 이거.
그니까.
이거. 무섭잖아. 자, 빨리 내려가가지고 찾아오자.
여기 잘 보면은 원작에서는 여기 허기워기 숨어 있던데.
아, 진짜?
정말 없어?
없네.
자, 나 초록색깔 찾았다.
벌써?
초록색깔 찾았고.
오케이.
빨간 색깔.
벌써? 파란 색깔 나 찾았고요.
오케이.
이제 하나만 찾으면 되는데.
그러면은 파란 색깔 찾았다 그랬지? 4개잖아, 4개. 한 개 더 찾아야 돼. 노란 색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오케이.
찾았습니다.
잘했습니다.
안 먹어지는데 오빠? 아, 됐다, 됐다, 됐다.
끼어. 탁탁탁탁.
좋았어!
저 빨간색 오는 거야 이제?
와! 와, 진짜 핵 고퀄리티.
오, 진짜. 와, 재미도 있어. 온다, 온다. 어디 갔어 근데?
와, 우와!
오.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오, 내 거야.
와, 어떻게 먹는 거지? 와!
오, 2.
그러면 와!
우와.
나 여기 문이나 열어야겠다.
뭐해? 아, 같이 해.
<laughs> 아, 그래? <laughs>
이. 가자.
알겠어.
왜?
아, 뭐야 이거? 아, 진짜 놓으세요. 오, 이 파란 색깔을 꼭 해서
좋았어, 좋았어.
된 거야?
됐어?
된 거야 이거?
내가 성공하지.
뭔데 이거?
오빠 여기도 있는데?
어?
뭐가 이렇게 많아?
그러게.
너무 어려워.
뭐야 여기? 노란색은 또 뭐야 이거? 함께 같이 하는 건가 봐. 오빠 여기 했어, 아름아.
아, 했어?
거기서만 하면 될 것 같아.
띠디. 했어! 와!
됐어? 열렸어?
오빠 말이 맞았어. 협동이었어.
오, 맞아 맞아. 오, 대박.
오빠 어디 갔어?
어디 열렸어?
몰라? 삐삐삐삐삐삐.
어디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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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아름아 좀 무서운데?
오, 어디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길을 못 찾겠어요.
길을 못 찾겠어요.
똑같은 데만 가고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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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빨리 여기로 와. 오빠, 초록 색깔 빛이야.
뭐야? 어디에 어디에? 아, 초록색깔 빛! 오케이.
내가 오빠를 기다리고 있어. 오빠, 오빠.
아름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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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택배 택배 택배.
오, 택배다, 택배다. 아따, 이거 택배.
우리 뭐 쓰레기야 쓰레기?
오, 그러네, 쓰레기.
자, 위에 올라가면 또 퍼즐이 있을 것이요.
응, 응.
아, 이거 꽤 어렵잖아.
우리 이제 허기워기 고수라고 해도 되겠다.
오, 이거 진짜 땡기는 거야. 오, 대박.
우와! 다시 땡겨.
아, 어디가? 어? 죽었다고?
아, 진짜 왜 저래?
오빠, 나 살아났어, 오빠. 다행이야. 점프 안 해도 돼.
와, 다행이야.
오빠 안 떨어지게 조심.
조심해.
아, 저 한 방이다, 한 방이야.
오호, 야, 이거 어렵다.
세 개나 켜야 되네?
어려워요, 어려워. 자, 빨간색은 빨간색으로 켜야겠어. 자, 빨간 색깔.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하나 켰어.
<laughs> 어떻게 켰어, 오빠?
어? 그냥 했는데?
오빠 여기 어떻게 해?
저기 이렇게 거무거무.
와우!
자, 이거는 이렇게. 이게 아래 또 뭐야?
네, 여기 하고 있을게.
자, 그래, 그렇게 어렵진 않아.
좋았어.
오케이, 두 번째 건 켰어.
나 이것만 하면 끝나는 것 같아.
오.
어?
빨간색 손가락
어. 아.
하고 있니?
어. 아.
아니야, 파란색 저거 초록 색깔을 만져야지.
근데 저게 통과가 되는걸?
아, 뻥치지 마!
<laughs> 오빠 봐봐. 아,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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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대박, 난 똑똑했어.
오, 이제 장난감 가게 가동?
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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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동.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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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저 이제 버튼 누르면 될걸?
어. 원!
눌렀어?
안 되는데?
아, 저 위에서 설마 뭐 더 누르고 와야 되나? 아, 아름아, 여기 뭐 떴어.
그런가 봐. 플리즈! 아, 토이, 토이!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보이는데요?
아직 안 나왔나 보네.
그니까.
오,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와, 다 뜯어버려, 대박.
오, 대박.
나 따라가야지.
나도 따라가야지.
예! 아, 저거 올 때까지 다 기다려야 되는 거야?
와, 진짜 리얼하다. 그럼 이제 포장지가 다 뜯겨가지고 나오겠네?
아, 그렇네, 그렇네, 맞네.
나와라! 어? 야, 포장지가 그냥 그대로인데?
아, 알겠다. 상자 인형인 거야.
아, 상자 그 자체가 인형.
그럴싸하지, 오빠.
오.
와, 오빠 인형 나온다!
어, 나와, 나와, 나와!
어.
오, 대박이네, 진짜.
와, 토끼 인형 너무 귀여운데?
오, 빨리 여기다 꽂아.
알겠어.
제물로 바쳐.
<laughs> 이 토끼를 제물로 바치겠사옵나이다.
아, 너무 귀여운데, 진짜?
와, 바로
와! 기다리고 있어. 아, 기다리고 있어, 아름아! 도망가!
<laughs> 약간 웃기게 생겼어, 오빠.
오, 털이 겁나 길어, 진짜.
오빠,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아, 무서워.
아, 아래 막으려 그랬는데 못 막네.
아, 다행이다.
여기 기다리면 설마 진짜 들어오나?
그러게, 궁금한데.
그런 거 없어?
아, 그러게.
오! 오, 허기워기 왜 여기, 오!
왜?
오! 뭐야, 여기, 뭐야, 저?
먼저 가게 냅둬도 돼?
어. 잠깐만.
되게 열심히 가는데?
아름아, 아름아, 조심해, 조심해.
오빠, 오빠!
와! 어, 잠깐만, 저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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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떻게 반대로 가, 반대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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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달려, 달려, 아름아, 달려!
여기로 가는 거 맞아?
어, 몰라, 몰라, 몰라. 어, 왜 이렇게 잘 따라와? 아름아, 달려, 달려, 달려!
오빠, 오빠!
달려! 아래 죽었다.
아.
아, 죽어야 돼. 네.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어, 다시 해야 돼. 어?
응?
뭐야?
허기워기 온다. 허기워기. 호기.
어, 뭐야, 쟤. 아름아, 이거 빨리 손바닥 쳐. 아니, 넌 저쪽 쳐야지. 빨리, 빨리.
와!
와!
와, 대박. 완전 쫄깃쫄깃해.
와, 대박.
어? 잠깐만. 이거 뭐 쾅쾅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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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이쪽으로 아름아. 오, 어, 도망가.
쾅쾅대.
어, 근데 아주 그냥 이상한 세이브네.
잘못하면 죽겠어. 그러게.
어, 무서워요.
<laughs>
들어가면? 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인정, 인정.
진짜 인정. 와, 마지막에 그 세이브 없었으면 우리 와 완전 많이 죽었을 것 같아.
맞아, 인정.
오늘 이렇게 허기워기의 협동을 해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